이재명 정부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발표된 첫 부동산 정책. 빚내서 집 사기 어려워진다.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대출 규제 강화 핵심 요약. 핵심은 이제 빚내서 집 사기 훨씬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. 무엇이 달라졌을까요? 집 살 때 대출 한도 확 줄었어요. 서울 같은 규제 지역에서 집을 살 때 아무리 비싼 집이라도 최대 육억 원까지만 빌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예전에는 집값에 따라 더 많이 빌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상한선이 생긴 거죠. 집 여러 채 가진 사람은 대출 거의 안 돼요. 이미 집이 두 채 이상 있는 분들은 서울이나 규제 지역에서 새로운 집을 살 때 대출을 거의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집 많은 사람은 더 이상 빚내서 집 사지 말라는 뜻입니다. 집 한 채 있는 사람도 조건이 붙어요. 만약 지금 집이 한 채 있는데 새로 대출을 받아서 다른 집을 사려 한다면 여섯 개월 안에 원래 살던 집을 팔아야 합니다. 안 팔면 새로 대출을 받을 수 없어요. 전세 끼고 집 사는 것 갭 투자 막아요. 전세 보증금으로 집을 사는 방식, 즉 갭 투자를 막기 위해 전세자금 대출 규제도 강화되었습니다. 실거주 목적이 아니라면 전세자금 대출을 받기 어려워졌습니다. 생활비도 집 담보로는 많이 못 빌려요. 집을 담보로 생활비를 빌리는 것도 어려워졌습니다. 서울의 일 주택자는 일억 원까지만, 집이 여러 채인 사람은 아예 생활비를 빌릴 수 없게 됐습니다. 은행 전체적으로 돈 빌려주는 걸 줄여요. 정부가 은행들에게 전체적으로 돈 빌려주는 규모를 절반으로 줄여라고 했습니다. 이는 대출 자체를 어렵게 만들어서 부동산 시장에 돈이 흘러들어가는 것을 막으려는 목적입니다. 결론적으로 이번 정책은 더 이상 빚내서 집 투기하지 말고 집은 정말 필요한 사람이 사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아주 강하게 던진 것입니다. 정부는 이런 방식으로 부동산 시장의 과열을 식히고 집값을 안정시키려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런 정책이 지방 부동산 시장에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걱정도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